법구경 칠 편 자기품 오직 나를 믿고 나를 다스려라. 안녕하세요. 쉽게 읽어주는 불교 경전 시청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법구경을 통해 분노와 증오의 쇠사슬을 끊고 사랑과 자비로 평화를 이루는 지혜를 배웠죠. 오늘은 법구경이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던지는 메시지 중 하나, 바로 자기 통제와 자기 정화에 대해 이야기 나눌 거예요. 법구경 자기품은 외부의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자기 자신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세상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오직 나를 믿고 나를 다스리는 법, 함께 찾아 떠나볼까요? 우리는 살면서 외부의 도움을 바라거나 어떤 강력한 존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바랄 때가 많아요. 하지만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자등명 자귀애, 즉 자기 자신을 등불 삼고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라는 것이죠. 법구경 자기품은 이 가르침을 매우 분명하고 강하게 우리에게 각인시켜줍니다. 법구경 자기품 제백육십 개송 남은 의지처가 될 수 없다. 오직 자기 자신만이 의지처이다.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면 얻기 어려운 의지처를 얻는다. 이 말씀은 남에게 의지하거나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뜻이에요. 아무리 부모나 스승, 심지어 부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대신 닦아주거나 대신 깨달음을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결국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으로 가는 길은 오직 우리 자신의 노력과 의지에 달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마치 자신이 짊어진 짐은 스스로 져야 하는 것처럼 자신의 마음 또한 스스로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처럼 중요한 자기 자신을 어떻게 잘 다스려야 할까요? 법구경은 게으름을 멀리하고 꾸준히 정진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정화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법구경 자기품 제백육십오 개송 자기 자신만이 악을 행하고 자기 자신만이 번뇌를 더한다. 자기 자신만이 악을 피하고 자기 자신만이 번뇌를 깨끗이 한다. 이 구절은 우리의 모든 행복과 불행, 선과 악이 자기 자신의 행위와 마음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고통스럽게 만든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내 마음속의 탐욕, 분노, 어리석음이라는 번뇌가 스스로 악행을 저지르게 하고 고통을 키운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그 악행과 번뇌로부터 벗어나 마음을 청정하게 할 수 있는 힘 또한 오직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엄청난 책임감을 주지만 동시에 희망도 안겨줍니다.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못하는 외로운 길이 아니라 나 자신이 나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뜻이니까요. 비록 현재의 내가 약하고 부족하게 느껴질지라도 꾸준히 자신을 다스리고 마음을 정화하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누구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법구경은 약속합니다. 자신을 잘 다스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는 끊임없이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악한 마음이 일어나려 할 때 이를 알아차리고 멈추는 것, 그리고 선한 마음을 키우고 지혜를 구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혜능 스님도 정혜쌍수를 강조했듯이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을 살피는 훈련이 중요합니다. 남을 탓하거나 상황 탓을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은 어떤지 되돌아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죠. 법구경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존감을 길러줍니다. 외부의 인정이나 조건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면의 지혜와 통제력을 바탕으로 스스로 굳건히 설 수 있는 힘을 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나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자 나의 삶을 이끄는 가장 유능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어떤 고민과 어려움 속에서 외부의 도움만을 바라고 있나요? 법구경의 지혜로운 말씀을 떠올리며 오늘부터 오직 자신을 믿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굳건한 결심이 여러분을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이끌 거예요. 오늘 법구경 칠 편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굳건한 자기 통제와 희망의 씨앗을 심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법구경이 강조하는 지혜로운 자의 길, 즉 어떤 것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어떤 것으로부터 벗어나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아름다운 지혜의 여정에 계속 함께 해주세요. 성불하세요.